기여를 하고 사는 사람이 나중에 커서 사회에서 성공도 하고 행복한 사람이라는 거야. 음.
제가 이쪽 구성원으로서 뭔가 할 수 있다는 것도 작게나마 있었던 것 같아요.
음. 음.
유머를 잃지 않는다.
허당엄마.
허당 엄마입니다. 우리 지난 시간에 만원의 행복에 대해서 이야기했잖아. 행복 이 탄에 대해서 이야기할까 하는데 어, 하버드 대학에서는 어, 성공을 했으면서 스스로도 행복하다고 느끼는 사람들의 조건에 대해서 연구를 한 적이 있는데 세 가지가 중요하다고 얘기를 하는 거야. 첫 번째, 자기 이해 지능이 높은 사람. 다시 말해서 내가 어떤 사람인가, 내 장점도 잘 알고 내 단점도 잘 알고 내가 어떻게 살아야 행복한가 끊임없이 생각하는 사람들이 행복하다는 거야. 두 번째는 기여를 하는 사람인데, 예를 들면 어린아이들이 집안에서 아무것도 안 하고 공부만 하면 잘 될 것 같다고 생각하는데 그건 잘못됐다는 거지. 나이에 따라서 집안일을 하고 뭔가 기여를 하고 사는 사람이 나중에 커서 사회에서 성공도 하고 행복한 사람이라는 거야. 세 번째는 비전을 가진 사람이 행복한 사람이라는 거지. 넌 어릴 때 어떤 집안일을 했는지 기억나?
신발장 정리.
신발장 정리도 했고 실내화를 네가 빨아서 신었고, 그리고 빨래를 해놓으면 우리는 모든 가족이 자기 빨래는 자기가 개서 방으로 들어가야 했어.
엄마 편하기 위해서 그런 건 아니죠?
그건 그래. 엄마가 일을 했기 때문에 바쁜 것도 있었고 너희들이 안 도와주면 집이 엉망이 되는 것도 있었지. 엄마 주의력 결핍이 있었기 때문에 집안 정리가 혼자서는 잘 안 됐잖아. 그래서 너희들이 꼭 도와줘야 했었고, 그리고 밥 먹고 난 다음에 밥 먹은 거 정리하는 거는 어릴 때부터 습관이었기 때문에 그건 너무 당연했고, 엄마가 출장 가고 나면 네 스스로 챙겨 먹고 설거지를 안 해놓으면 엄마가 며칠 만에 돌아오니까 어찌 됐겠어.
뭐 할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기도 하고, 그리고 제가 가족 구성원으로서 뭔가 할 수 있다는 것도 뿌듯함이 작게나마 있었던 것 같아요.
그래서 당연하지. 상... 음. 음, 맞아. 그건 우리가 생활에서 했던 일이고, 오늘은 하버드 대학에서 연구한 걸 근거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해. 첫 번째로 자기 이해 지능이 높은 사람이라고 했잖아. 어, 너도 너 자신의 어떻게 하면 행복할 것인가 끊임없이 생각하잖아. 너는 너 자신의 장점이 뭐라고 생각해?
저는 항상 좀 즐겁게 사는 편인 것 같아요. 어려운 일이 있어도 농담도 잘하고, 어려운 일이 있다고 인상 쓰고 슬픈 소리만 하고 그러진 않거든요. 저는 항상 밝은 상황을 유지하고 유머를 잃지 않는다.
응.
그게 제 장점인 것 같아요.
어, 맞아. 너의 큰 장점이 유쾌함이야. 이거는 우리 가족 모두의 장점이기도 해. 누나가 또 안 유쾌하지 않니?
저 슬픈 상황을 오히려 우리는 웃음으로 승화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것 같아요.
그렇지. 우리가 고난이 적었던 가족은 아니잖아. 고난이 있어도 우리는 언제나 웃었잖아. 입원해가지고 네가 실수를 들어갈 때도 이러면서 <laughs> 들어갔었잖아. 너의 가장 큰 장점은 유쾌함이라고 생각해. 어, 엄마의 가장 큰 장점은 뭐라고 생각해?
엄마도 비슷한 것 같은데, 엄마도 뭐 우는 소리 하지 않고 힘들어도 그래도 씩씩하게 잘 넘기시는 거, 그게 장점인 것 같아요.
음. 음, 나는 나의 장점을 하나 알아냈지. 장점을 잘 보는 사람이라는 거.
어?
나는 누구를 만나도 그 사람의 장점이 내 눈에 너무 잘 보이는 거야.
그건 진짜 큰 장점인 것 같아요.
어때?
더 또 좋은 얘기도 많이 듣겠는데요.
자기의 장점을 잘 아는 사람들이 훨씬 더 성공하고 행복할 수가 있다는 거야. 엄마가 사회적으로 대단한 성공을 이루지는 못했지만 행복한 사람이라고는 난 생각을 하거든. 음.
자기가 뭘 잘하는지도 알아야 되고 뭘 좋아하는지도 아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
맞아.
심지어는 어떤 음식을 좋아하는지, 예를 들어서 저는 금요일에 퇴근하고 아내랑 치킨 한 마리 사 먹으면서 티비 보는 거, 이런 것도 좋아하거든요.
음.
이런 소소한 데서 또 행복을 느낄 수 있으려면 그러니까 내가 뭘 좋아하는지를 알아야 되는 것 같아요.
맞아. 그래서 내가 상담을 하면서 첫 시간에 내담자에게 질문하는 게 있어. 이걸 마친 다음에 뭐 먹고 싶니? 물어보는 거야. 그러면 대답을 얼른 하는 애가 있고 끝까지 대답을 못하는 애가 있어.
네.
그럼 나는 이 아이의 상담 회기를 대충 짐작할 수가 있는 거지. 뭐 먹고 싶어요? 라고 대답하는 아이는 상담을 오래 하지 않아도 돼.
그럴 것 같아요.
그런데 아무 말을 못하고 요즘 입맛이 없어요, 뭘 먹고 싶은지 잘 모르겠어요 라고 하면 이 아이는 상담이 좀 장기간 가겠구나 하고 내가 짐작하는 거지. 이것처럼 내가 뭐 먹고 싶고 내가 뭐 하고 싶고 이런 것에 대해서 잘 아는 사람이 훨씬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다는 게 하버드 대학 논문에 있다는 거야.
확실한 근거네요.
그렇지. 허당엄마. 두 번째는 타인에게 뭔가 도움이 되기도 해. 그리고 가정 구성원으로서 내가 뭔가 도움이 되기도 해. 아니면 크게 남에게 도움이 안 되더라도 내 존재가 도움이 되는 거야. 그게 바로 자녀들이거든. 자녀들은 존재가 도움이 되는 거예요, 부모에게.
힘이 되는 거죠.
그렇지. 자녀들이 웃기만 해도 기여하는 거야, 부모의 삶에. 다시 말해서 자녀로 인해서 부모가 웃는다는 걸 못 느낀 자녀는 자기가 기여한 게 아닌 거야.
나 덕분에 내 부모님이 행복하구나를 알고 있는 그 아이는 행복할 수밖에 없는 거죠.
그치. 그렇게 말할 수도 있는 거지. 우리가 기여를 하는 게 봉사활동을 해가지고 뭐 대단한 거라고 생각 안 해도 돼. 연령별로 기여는 다 다른 거야. 어린아이는 잘 먹고 잘 자기만 해도 기여잖아. 고등학생 정도라면 뭘 해줄 수 있을까? 가정에서 뭘 하면 행복할까? 너 했어. 분리수거 해줬어. 어, 그래.
아, 쓰레기 버리러 가는 거 이런 거는 뭐 어렵진 않죠.
그렇지. 신발 정리는 계속 했었고, 너 새벽에 학교 갈 때 분리수거 한 거 들고 나가가지고 분리수거 해줬어.
음.
그거 가족을 위해서 뭔가 하는 거잖아.
정말 쉽지만 그게 또 가족성에 또 기여를 하고 있다는 점에서 좋은 것 같아요.
그렇지. 그럼. 그럼. 나는 상담을 하면서 어떤 걸 했냐면, 어머니는 대인관계 지능이 높은데 아들이 대인관계 지능이 낮은 거야. 그러니까 엄마는 아들과 뭔가 대화도 좀 많이 하고 싶고 귀한 시간을 가지고 싶은데 아들은 그게 잘 안 되는 거야. 그래서 내가 그 집에다 숙제를 냈거든. 한 주 지나고 나서 그 어떤 기여를 했냐고 물었더니 어머니하고 화투를 쳤다 하더라고.
오, 그래도 큰 기여가 됐겠는데요?
어머니하고 화투를 한 십오 분에서 이십 분을 쳤는데 어머니가 그렇게 행복해 하셨다는 거야. 너무 대단한 것 같지 않니?
그 받는 사람이 행복하면 그게 또 기- 좋은 기여죠.
어, 그렇지. 그 아들이 이 말수가 워낙 적었기 때문에 다른 걸로 기여를 할 수 없었던 거야. 그래서 선택한 게 어머니와 화투치기였다는 거지.
어머니와 대화하기 이랬으면 좀 어려웠을 수 있겠네요.
<laughs> 뭐라도 좋다고 했더니 화투치기였던 거지. 그래서 엄, 내가 굉장히 칭찬을 해줬어. 이것처럼 그 연령에 맞게끔 누군가에게 도움이 된다는 거는 굉장히 <laughs> 행복한 삶을 살 수 있게 해주는 거라는 거야. 어, 나는 새벽에 산에 간다 했잖아. 일주일에 적게 갈 때는 한 번, 많이 갈 때는 네 번을 가는데 산에서 내려오면 농장이 하나 있어. 그 농장의 주인에 대해서 얘기를 할까 해. 그 농장의 주인 농사, 그 다음에 사슴 농장, 그리고 세 번째 양봉을 하거든. 자연에서 그 모든 걸 하고 사는 분인데 그분이야말로 대단한 기여를 하고 사시거든. 그분이 엄마한테 밭을 줬잖니.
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권리를 주셨다.
어, 상추 심고 열무 심고 그리고 다른 것도 심어가지고 먹을 수 있는 밭을 주셨는데 그분이 엄마한테만 그렇게 하는 분이 아니야. 그곳이 사랑방이거든. 새벽에 내려오면 보통 여덟 시 삼십 분 정도 되는데 벌써 사람들이 거기에 바글바글해.
사람들이 모이는 곳이군요.
어, 그분한테 와서 웃고 즐거운 시간을 가지고 사는 이야기를 하고 그리고 그곳에서 커피를 한 잔 마시고 가는데 그게 하루 이틀이 아니라 사십사 년 동안 그렇게 사셨다는 거야.
와, 매일 그렇게?
그분이 어, 지난번에 이야기했던 다중지능하고 연결을 하자면 공간지능, 신체운동지능, 자연탐구지능이 높으신 분이야. 그분은 이 지능이 높은 데다가 부지런함까지 있으시기 때문에 굉장히 성공하신 분이라고 말할 수도 있어.
자연인으로 최적화되어 있는 분이네요.
어. 오, 언제나 넉넉한 마음으로 나눠주시지. 그분이야말로 기여를 하는 삶이지. 온 마을 사람들이 그분의 칭송이 아주 자자하거든.
그분은 그렇게 마을 사람들에게 나누면서 행복감을 느끼고 계시겠네요.
음, 그분을 알고 나서 나도 굉장히 행복해졌거든. 이게 왜냐면 서로 주고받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게 된 거지.
허당엄마,
첫 번째, 비전을 가진 사람이 행복하다 하는데 우리는 비전이라고 하면 천억을 벌어야지, 아니면 사회적으로 엄청난 성공을 해야지, 이런 걸 비전으로 생각하는데 물론 그것도 비전이야. 어, 비전이라 하면 너무 거창하니까 버킷리스트라 해도 될 것 같은데 자신의 자리에서 꿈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면 되거든. 엄마는 비전이 있어. 내년에 아프리카 우간다에 가는 게 비전이야.
엄마가 직접 가신다고요? 가셔서 어떤 걸 하고 싶으세요?
아, 아프리카 우간다에는 병원이 없어서 죽어가는 사람이 너무 많아서 엄마가 도금 수 있는 게 있는지 보러 가는 거지. 산티에고 순례길을 걷고 싶었거든. 그런데 주변 사람들이 다 말리더라고. <laughs> 그래서 그거는 포기 상태인데 어, 올레길을 다 걷는 것도 엄마의 버킷리스트 중에 하나인데 지금 반은 걸었거든. 엄마가 제주도 한 달 살이 두 번 했잖아. 그때 반은 걸었으니까 나머지 반을 걸었으면 하는 것도 또 버킷리스트 중에 하나인데 우리가 비전이라 하면 너무 크고 대단한 것만 생각하는 거 아니야. 그냥 내가 하고 싶은 일을 생각해도 돼. 그래서 사람들한테 물었더니 어, 차박을 하고 싶다라든지 여행을 하고 싶다라든지 동남아 한 달 살이 그런 것을 얘기하더라고.
허당엄마,
지금 이제 이걸 듣고 있는 부모님들께서도 자녀에게 어, 세 가지를 한번 질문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. 첫 번째로 그 자녀에게 자신의 장점에 대해서 한번 묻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고, 두 번째로 그 자녀가 가정에서 어떤 기여를 하면 좋은지를 물어봤으면 좋겠고, 세 번째로 어떤 꿈을 가졌는지 아니면 어떤 버킷리스트를 가졌는지를 한번 확인해 봤으면 좋겠어. 이 세 가지를 가진 사람이 사회적으로도 성공하고 스스로도 행복하다는 하버드 논문이 있으니까 그런 시간을 가져봤으면 좋겠어.
허당엄마.